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판 좀 먹을게요.
아우!
다운이에요. 어, 알아서 잡으세요. 부활키드네요. 뭐야 호.
뭐야 호.
에이. 자, 여러분.
에이! 에이! 나 두 개.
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한 팩.
오케이. 자, 뽑아놨습니다. 오케이, 디엠알.
어디요?
그,
어디요?
아, 예. 아, 여기, 여기 있네요.
제 기적의 시야, 시야들이시네.
안전지역에 진입했다.
어?
적 조심해.
뭐요? 파란핑.
다운. 허!
어이짜.
어휴!
어이짜.
아, 우리가 쏘는 거구나. 아이고, 놀래라, 이씨. 다운!
오케이.
빨리 끌려.
이제 이 친구도 해볼까?
에이!
Enemy down.
앞에 무적 뿌렸네요.
무장투하.
무기상 발견. 장비 챙겨. 방금 건 취소하지.
근데 얘들이 안 움직였나? 어. 하나 들어갔고요.
여기 빨핑이 다섯.
하나 집 안에 들어갔고.
집안에 둘.
집 안에.
레스토랑 도는 거 조심하십시오.
에!
여기 안에 들어갔어?
그 담벼락에 누워서 장갑판 채우긴 했어요.
One down. 안에 one down.
노란색 집.
수류탄 투척!
One down, enemy down.
Squad란 거 생각하시고.
아, 이제 위치 확인해.
가빠오, 깨 가빠오.
어, 나, 나, 나 누웠어. 걔가 last인 듯? 어, 뭐야. 여기 있네, 여기. 어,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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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하지 마, 확인하지 마. 어, 어, 어.
하나 보였고.
가자. 방금 건 취소하지.
가빠오.
Two down.
바깥에 하나 더.
목표 지점 시작해.
두 팀이야, 두 팀.
에?
하나 다운.
빨간, 파란 핑 쪽에 하나 더.
그다음에
오케이, 한 팀 끝났고.
Nice. 그리고 나머지 다 안쪽.
한판 주머니.
오케이. 나 그거 먹어.
타치, 타치, 타치.
하필 너 먹어.
타치, 타치.
아마 한 팀 더 있어. 여기 있어. 발소리 들린다.
어, 한 팀 더 있어, 맞아.
뭐야, 문 열었다. 여기 문 열었다.
적을 발견했다.
나 장갑 좀 먹을게.
One down, one down, one down.
이 자식이 어딨어?
Que me raquearon bien machín.
Nice. 좋습니다.
What's going on?
음, 전멸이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야, squad판 돌리는데도 뭐 딱히 쪽수적으로 밀리는 느낌이 안 드는구만.
아, 맞다. squad였지? 아, 맞아.
어, 어, 가끔 까먹, 계속 까먹어, 이거.
아, 맞아.
나도 까먹어.
옆에 트럭 하나 오고. 와, 근데 많다. 엄청 많다.
엄청 많아요.
가보자고요. 어휴.
어디부터 처리할까요?
저기 가가지고, 아니면 여기 밑에도 맛있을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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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잡자, 밑에.
어, 밑에 맛있겠다.
Enemy down.
다운됐어.
그 train, 위- train 위에.
걔 다운, 걔도 다운. 트레 위에 다운.
확 쳤어.
Nice.
Nice. 얘 위치를 한번 딱 찍어볼까? 파란 ping 뒤에 있구만.
와, 뭐야 이거.
오!
Nice, nice, nice.
<laughs> 저거 먹어 저거.
뭐, 뭐, 뭔데 이거?
우리 이제 이쪽 신경 써야 돼, 주황빛 쪽.
아니, 오케이. 아니, 나 줌을 땡겼는데 머리가 머리만 보여. 어이, 놀래라 씨.
응, 나 하나 줘. 안 쓰는 사람.
스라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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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레이더 키고 한번 밑에 애들 잡아볼까요?
오이구야, 너무 맛있겠다.
겁나 많네.
너무 맛있겠다.
Wow.
아,
One down.
오케이.
옥상, 옥상 안에. 옥상 안에 그
하나 더 다운.
이거 잡으러 갈게.
정찰기 요청.
하나 떨어짐. 밖에 있는 거 쓰러짐이에요.
가는 중. 오케이. 살리러 갔다.
살리러 간다.
니발 죽여. Nice.
Wow, clear.
몇 층일라나?
또 다른 애들하고 열심히 싸우고 있는 것 같은 게 열심히 뛰어도 될 듯? 반대편이라 발소리 안 들린다 여기.
안전 지역으로 이동한다.
아우, 기대가 되는 거예요.
아유, 야, 다리 아파 씨.
아유, 이거 캐토톱이라도 붙이고 왔어야 되는데 이거.
신나게 그냥 다른 옥상 친구들하고 싸우고 있구만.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잠깐 받아 먹을게요.
아우!
다운이에요. 어, 알아서 잡으세요. 부활 키트네요.
님들 다른 건물에서.
확인. 파, 드, 드, 느낌 들었는데? 어디지?
음, 야, 양, 양 건물에서 쏜다.
아, 그쪽인가 보다. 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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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양쪽 건물에서 쏘거든?
확인, 확인. 천천히 하자.
음.
아! <laughs> 어, 잠깐만. 어!
천도부부!
저는 갑니다.
괜찮아, 괜찮아.
아, 우리 부활 키트구나. 어, 오케이.
야, 오케이. 이거지.
아, 선생님!
이, 이러면 안 죽지.
와, 저 센스 쩔었다. 야, 이거 센스 쩔었다, 이건.
아, 둘이 누워버리면 돼, 그냥.
옆에 다운 시켜놨어요.
됐습니다. 야, 이거 센스 인정한다. 잘했다. 이거 진짜 잘한다.
이러고 빼면 하수라고.
그러니까 얘가 손, 손 댈 때부터 느끼긴 했어요. 이거 그냥 같이 쓰러지려고 하는 거구나. 우리 가긴 가야 되거든?
뛰어내린다, 쟤들.
이거 오, 위에 밑에 밑에. 뭐야 이거? 다운.
내려갑시다. 걸어서 내려가야겠듯?
역.
멀리 피고 내려가다 죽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옆에 쌌어요.
오케이, 따라와요. 여기까지.
없는 것 같은데?
오케이, 빠꾸.
더 위로 올라간 듯.
이거 밖으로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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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어? 여기 나가는 길 없는데요?
그럼 뒤로 가야 돼.
나는 강철 신장이다! 사운드 오른쪽 사운드.
이 위에, 이 건물 위에.
One down, two down, two down, 다운, two down. 끝났나? 끝난 듯.
이쪽은 전멸. 어.
옥상 클리어!
아, 이거
왼쪽.
경찰 옥상.
아, 위에도 끝.
경찰 옥상 컷!
다운. 둘 다운.
하나 더 다운. 라트 경찰서.
또 다운.
라트 경찰서 있습니다. 확인 바로.
오케이.
하나 가빠우. 두 명 가빠우.
No mames.
Nice.
짜자!
제제.
Madre, güey.
와우!
좋습니다.
좋습니다. 몇 명 죽인 거지? 와!
진짜 많이 죽였다.
사십삼 킬. 육십 킬 죽였네요, 육십 킬. 아, 육십 킬 했네요.
대충 한 반 좀 안 되게 죽였네.
어.
셋이서.
짜자!
제제.